안녕하세요. 자현스님입니다. 어, 문수성지 오대산 월정사에서 신년을 맞아서 화엄 독송 대법회 기도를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대산 월정사 하면 자장율사께서 창건하신 어, 문수보살의 성지, 문수보살이 어떤 역할을 하시는 분이냐면 요즘으로 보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분이에요. 왜냐하면 취업, 그 다음에 학업, 그 다음에 승진, 이런 것들을 다 관할할 수 있는 게 문수보살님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문수보살님이 상주하신다라고 하는 거를 어, 자장율사께서 맨 처음에, 처음에 시작을 하셨고, 그 과정에서 화엄경과 관련된, 그리고 문수보살님이 사실은 어, 화엄경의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보살이에요. 그래서 어, 비로자나 부처님의 좌우보처도 되고, 그러니까 문수보현이 좌우보처도 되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좌우보처도 되고, 이렇게 해서 문수보살과 화엄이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도 어, 자장율사께서 어, 문수보살에게 게송을 받고, 이게 화엄경에 나오는 사실 그런 게송이거든요. 그래서 화엄과 문수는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문수보살과 관련된 이런 기도를 화엄으로 어, 그렇게 정해서 이번에 한번 봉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화엄 어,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어, 팔십 권 화엄경, 육십 권 화엄경, 사십 권 화엄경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이 팔십 권 화엄경이 처음에는 원래 육십 권 화엄경을 가지고 텍스트로 삼아서 화엄종이 만들어졌고, 그 의상대사 같은 분이 이제 만드신 거는 육십 권 화엄경 가지고 시작을 하셨고, 그 다음에 팔십 권 화엄경 같은 경우는 이제 후대에 더 완비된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무비스님께서 번역하신 책이 있습니다. 어, 열 권짜리로다가 이렇게 번역하신 거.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 선재동자 입법계품이라고 하는 선재동자가 오십삼 선지식을 이렇게 차례로 참배하는, 그러면서 깨달음을 얻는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정수인데, 그게 이제 문수에서 출발해서 일 번이 문수고, 그 다음에 선지식에서 오십삼 번째 마지막이 보현, 그래서 문수에서 시작해서 보현으로 끝나는 건데요. 어, 우리도 그러한 어, 대원력을 한번 동참해 보자라는 차원에서 어, 월정사 스님들이 그래서 음력 초닷새, 그래서 양력으로는 십육 일입니다. 그리고, 어, 일주일이니까 이제 음력 이월, 어, 십일 일, 어, 양력으로는 이십이 일까지 이렇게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독경을 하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기도에 참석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이 되니까요. 같이 읽고 거기에 동참을 하시면 누구든지 다 선재동자가 돼서 어, 오십삼 선지식을 참배를 하고 그 다음에 깨달음에 이르는, 어, 그러한 단계를 완성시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나쁜 것들은 다 사라지고 좋은 일들만 댁내에 가득한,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맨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문수보살은 취업, 학업, 그 다음에 승진, 입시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아주 어떻게 보면 어, 영험한, 그래서 지혜의 상징, 그 다음에 어, 공부하는 보살이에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그러한 소망 성취들이 이루어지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연세 드신 분들도 요즘은 어, 공부하는 시절이에요. 평생 공부하는 시절입니다. 갑자기 오래 살게 되면서 덕담하다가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러한 어, 좋은 시절이 갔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배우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물론 공부가 뭐 머리 아픈 공부만 있는 게 아니고요. 어, 행복할 수 있는 공부, 그리고 어, 다음 어, 살아서 행복할 수 있는 공부, 그 다음에 다음에 내 생에 행복할 수 있는 공부들, 이런 것들이 진짜 복된 공부라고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다 관할할 수 있는 게 문수보살이에요. 그래서 같이 참석하시고 그 다음에 봐주시고 동참하시고 기도하시면 그러한 영험과 가피들이 모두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동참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어, 오대산 월정사에서 여러 스님들이 어, 화엄독송 대법회를 진행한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